안녕하세요. 박문각 전원 합격반에서 합격한 강다은입니다. 삼 개월입니다. 일반 토목직 구 급입니다. 먼저 공직에 계신 아버지의 권유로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됐다! 라는 생각이었습니다. 진심으로 축하해 주셨습니다. 자기 일인 것처럼 축하하고 많이 부러워해 주셨습니다. 평균 칠십팔 점입니다. 나는 합격할 수 있다는 믿음입니다. 원래 공무원으로 유명한 학원이었어서 이름을 이미 알고 있었습니다. 시험을 앞두고 노봉석 교수님께서 해주신 응원이 가장 기억에 남았습니다. 아침 여섯 시입니다. 새벽 한 시 반입니다. 아침 크로스핏으로 하루를 시작했습니다. 안 했습니다. 생각도 하지 않았습니다. 문과입니다. 아동학 전공입니다. 동형 모의고사 마지막 회에 국어, 영어, 한국사 백 점을 맞은 것이 기억에 납니다. 어, 수험생활 초반에 날씨에 적응을 못해서 감기에 걸려서 한 달 동안 고생했던 게 가장 슬펐습니다. 국어입니다. 국가직 시험에서 좋은 점수를 받아서 자신 있었습니다. 응용역학입니다. 역학이란 과목 자체가 생소하기도 했고 계산 문제가 많아서 힘들었습니다. 시험을 준비하시는 모든 분들에게 힘이 되고 싶어서 인터뷰를 하게 되었습니다. 원래 박문각 학원을 알고 있었는데 토목직 강의를 실강으로 들을 수 있는 학원이어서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솔직히 처음 공부를 시작했을 때 남들은 이미 이론을 완료한 상황이어서 이제 이론을 시작하는 제가 많이 뒤처지고 그래서 불안한 상황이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를 믿어주시는 선생님과 부모님의 응원이 큰 힘이 되었습니다. 그렇게 하루하루를 꾸준히 채워나가고 저만의 속도로 열심히 공부하다 보니 할 수 있다는 믿음에 다다랐습니다. 막연하게만 생각했던 하면 된다라는 말을 수험생활을 통해 깨닫고 경험할 수 있는 소중한 시간이었습니다. 박문각에서 가장 좋았던 시스템은 합격을 위한 학습 분위기와 합격 예측 모의고사입니다. 합격 예측 모의고사는 저의 객관적인 실력을 파악하고 어떤 점이 부족하고 어떤 점을 보완해야 할지 명확한 가이드라인을 제시해 주었습니다. 덕분에 막연하게 공부하는 것이 아니라 전략적이고 효율적으로 시간을 관리하는 데 도움이 되었습니다. 교수님이 동형 모의고사 마지막쯤에 필기 합격하면 꼭 연락하라고 자소서랑 면접까지 다 봐주신다고 말씀을 하셨는데 필기 합격하고 그게 생각나서 교수님께 연락을 드리게 되었습니다.
실제 합격하신 분과 노범석 교수님과 실제 면접장에서 하는 것처럼 마주 앉아서 서로 질문을 주고받고 자세나 답변의 서술 길이 정도도 자세하게 봐주셨습니다. 따로 면접 스터디를 구해서 같은 지역에서 응시하는 사람들끼리 피드백을 주고받으면서 면접을 준비했습니다. 제가 제일 잘 애용했던 아이템은 이 단 독서대입니다. 일 단에는 제가 풀어야 되는 기출 문제집이나 이론서를 두고 이 단에는 인강을 위한 태블릿을 두고 인강을 보면서 문제를 풀거나 기출 해설 문제를 보면서 제가 틀렸던 문제들을 확인할 수 있어서 좋았던 것 같습니다. 저도 처음 수험 생활을 시작했을 때 많이 뒤처진 것 같아 불안하고 초조했습니다. 하지만 저를 믿어주시는 분들의 응원과 미래의 제 모습을 상상하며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하면 됩니다. 여러분들의 값진 노력이 좋은 결과로 이어지기를 진심으로 응원합니다.